공개.
아, 경계도.
아니, 있는데 여기?
아, 있어?
어. 마사지 끝. 안녕. 오, 야, 김치찌개. 와, 미쳤다. 주스 진짜 많다. 티도 많아. 난 진짜 좋다.
아, 패션 후르츠 너무 맛있어.
샐러드. 아, 발사믹 소스 맛있다. 햄은 겁나 짜네.
이랑 같이
<laughs> 이게 진짜 맛있네. 달콤 새콤 요거트야. 아, 요거트 진짜 맛있어. 그냥 마실래. 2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뭔가
저희는 바나힐을 가요. 가영이랑 커플 가방.
오늘도 좀 부럽다. 저 오늘 아무것도 없어.
가방 오늘 없어?
아니, 있는데요.
님 목걸이가 있잖아. 내가 탐내는.
맞아. 목걸이 탐.
<laughs> 나 이거 살라고.
그러니까 목걸이 있을 것 같지 않아?
어제 살걸.
그러니까 팔찌도 예쁜 거 있어.
야, 근데 나 가방 하나 더 사고 싶어.
나 약간 살짝
우리 한시장 갈래?
갈까?
괜찮 시간 괜찮으면 가자.
아, 갈까?
갈래?
나 거기 재밌어.
어제 생각보다 돈이 남을 것 같아서 나 가방 하나 더 사고 싶어.
그치, 나도 그래서.
목걸이를 사야겠어.
그리고 옷도 하나 사고 싶어.
단단히 뭐. 어, 아까 도이옷 이거 이렇게
아니, 나 너무 만족해서 옷을 더 이상 사고 싶지 않아.
너무 마음에 들어. 어.
나 너무 만족해. 너무 잘 샀어.
바지도 한 시장?
응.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좀 이거 린넨 아니야?
얼마에 사더래?
밑에?
근데 이게 그 내가 산 데 앞에 있었고 그 뒤에 이 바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제 보이랑 가영이한테 뭔 색이 잘 어울리냐고 다 대봐가지고
어. 어, 맞아.
흰색 안 사고 일색상을
이거 두 개에서 20만 동.
어, 괜찮은데?
야, 얼마?
바지, 아니 바지가 10만 동이었거든.
5천, 5천. 어, 어.
근데 9만 동으로 할인해준대. 그래서 내가 아, 근데 나 지금 들고 있는 게 8만 동밖에 없었단 말이야. 거스름 또. 아, 나 이거밖에 없어서 딴 데 가야겠다고 하니까 <laughs> 해주심.
알았어.
그분들 다 해주셔.
아, 그니까.
그냥 다 됨.
그런 장동안?
신짜오?
예쁘게 나오면 좋아.
바나힐을 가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여기까지. 일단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갑시다. 우와.
가이드다, 가이드. 가이드. 우리 너무 자연스럽게 약간 껴버렸어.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쁘다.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높다 못해 머리가 아파요.
어.
케이블카를 탔거든요.
아, 약간 귀 먹먹해.
머리가 아파요. 어.
와, 이제 구름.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 응.
하나, 캡처 타임 알지?
응, 응, 응. 하나, 둘, 셋. 바나힐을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저 외국 여자 같지 않아요?
아, 좋아. 그래. 아, 구름. 우와, 구름 쫀다. 근데 무서워.
멋지다.
무서워. 와. 야, 구름이 올라가. 여기. 아, 맛있는 냄새. 힘들어, 벌써. 큰일 났어.
벌써 뭐야?
내 체력 어떡해?
Salted
만동 얼마야 가요?
and 라즈베리. 아니, one scoop. 아니, 내가 한번 먹어볼래?
응.
One scoop?
오늘 먹어볼래.
시시라 그러셨어. 자, 먹어봐.
응.
다 big size지?
응.
응. 다 big size.
별로야? 너무 새콤해.
새콤해? 새콤한 거.
힘들어서 아이스크림 먹기. 만동.
이거 먹어볼래? 라임 먹어? 라임?
코가 꾸덕해서 약간 젤라또 같아.
맞아. 카라멜은 그나마
맛있다.
맛있어.
너무 행복해.
행복해.
<laughs>
사람들 좋아하나? 근데 베트남 또 오고 싶을 것 같다. 응.
다음에는 호캉스 해보고 싶다.
근데 진짜 무조건 자유여행해야 될 것 같아.
맞아. 아, 맞아. 야, 호캉스 괜찮다.
요런 데도 패키지 안 될 것 같아.
응.
우리가 여기서 이걸 타잖아?
응.
타. 그리고 4번에 가.
우와.
<gasps>
예뻐.
와. 귀엽다. 막 게임방 같아. 타자, 타자. 타자, 타자. 어머, 무서워. 매머드 겁나 커. 와. 그니까. 오. 지환이 오빠의 선글라스. 일로.
진짜.
<laughs> 할 줄 아는 게 신짜오밖에 없어.
진짜 까먼.
안녕하세요. 예의 바른 한국인들.
진짜 까먼.
<laughs>
<laughs>
우리 한 몇 시간 걸었지? 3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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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은 힘든 것이요.
그렇네.
난 호캉스가 좋다.
다음은?
호캉스. <laughs> 다음 나트랑으로 호캉스 하러 갈 거야.
나 좀 탄 것 같아.
우와, 잉어가 짱 많아. 뽀끔뽀끔거려. 으, 징그러워.
거꾸로 탔지롱.
재밌을 것 같아, 거꾸로 타면. 언제 타보겠어? 개 무서운데? <laughs> 야, 너무 무서운데.
바이 바이.
너무 힘들었다.
와, 근데 저 꼭대기가 안 보인다.
그래, 우리 구름 위에 있었다니까.
얼마나 높은 거야.
재미.
바이. 우리 이제 뭐 한다고 했지?
밥 먹으러 간다.
밥 먹고
밥을 그냥 그 호텔 근처에서 먹을래?
어.
호텔 근처에 맛있는 데를 그냥 아무 데나 갈래?
반미 먹자.
아, 그래, 반미 먹자, 반미 먹자.
밤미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라 해야 돼, 그 다음.
가서 아무 데나 가보자.
내 조식이 완전 열심히 먹어야지.
아, 내일 진짜 개 많이 먹는다. 아, 내일 진짜 밥이랑 김치찌개
김치찌개 밥 말아 먹어야 되겠다.
나 밥 말아 먹을래.
나 진짜 밥
진짜 많이 먹는다.
정말 맛있겠네.
말아 먹어야 되겠다. 라면 살래?
아, 좋은데?
어, 라면
치킨에 라면 먹을래?
아, 너무 좋아.
어, 맞지?
야, 미쳤네.
이거 맛있겠다. 다음 날 이거 한국 가면서.
한국이 그리워져. I love Korea.
이름이 뭐지? 아, 치킨통.
장사하시는 거예요? 저희 내일 시킬게요.
네, 내일 식구에.
내일 아시안컵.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BBQ랑 비슷하대.
배달팁은요?
팁.
없어요? 아, 포장 2만 동.
2만 동?
여기다 전화하면 돼요?
전화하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고 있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와.
Thank you.
아, 뭐라고?
파인애플 내꺼.
재밌는데 힘들어.
이거는 오렌지, 이거는 패션 후르츠입니다.
원래 자유여행 알잖아.
매우 든든해.
오이.
맛있어?
응.
잘 먹네.
응?
뭐야?
오이 냄새 맛 다 싫어. 생긴 것도 솔직히 싫어.
생긴 게 왜 싫어? 누가 그게 장난치냐고.
맞아. 야채도.
오이. 빵이 너무 까슬까슬해.
진짜 막
맛있어.
응. 오이.
뭐?
<laughs>
내가 버리면?
그냥 내 입으로 버려주라.
네.
아니, 둘 다 받아요.
이제 없을 때 다 먹었어.
날씨 좋다요. 와우. 뒤에가 정리가 안 됐지만 애프터는 뭐라고? 를 받았어. 반복 완료. 바다로 가봅시다. 아, 바다 왔다. I'm missing you.
우와, 파도가 장난 아닌데? 바다, 바다. <laughs> 와, 근데 엄청 허하다. 별로 안 쳤지?
그래?
아,
아, 덥다.
바다에서 놀다가 늦을 뻔.
그러니까 나 5시 반에 생각도 못했다.
<laughs> 나도. 당연히 6시인 줄. 우와, 봐. 60분.
어.
60분 안에.
아, 냄새 맡아보면 돼.
마사지 오일을 우리가 만든 거야?
어.
우와.
모링가.
아, 근데 이게 모링가?
아, 진짜?
하나 더 있지 않아? 코코넛?
코코넛.
나 코코넛 할래.
나 뭐 만들? 이건 나 코코넛.
와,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저희는 5명이어가지고 3명, 2명 나눠서 가는데 저는 지우랑 <laughs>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마사지 끝.
완전 너무 시원.
완전 진짜 얼굴에 자국이 다 났긴 하지만 <laughs> 나도
그러니까 나 근데 화상 입었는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 최고.
진짜 추천.
아리스파 추천합니다.
아리스파 추천.
갑시다.
가시네?
미친 됐다. 안 쓰니까 다 까먹네 이거.
근데 난 보기도 싫어. 뻑뻑하기도 싫어.
뭐. 응. 아, 다들 마사지 후기를 한 번씩 얘기해주세요.
너무 반죽된 것 같아요.
최고 너무 좋아요.
<laughs> 난 내일이 너무 기대돼. 더 비싸잖아.
어, 그걸 얼마나 더
맞아.
얼마나 더 좋을까?
좋을까?
아리만 알라만도 아리스파.
옷에서래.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나. 정신이 녹아버릴 것 같아.
그니까.
진짜 허벅지도 개말랑하고 종아리도 개말랑해.
말랑말랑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
아, 진짜 시원하다.
뭔가 가벼워진 것 같아.
Good.
말랑말랑해.
와우. 야, 라탄 가방. 우와. 우와. 와. 꼬지 먹을까? 어.
3만 도, 3만 도 하나.
3만 동.
하나에 3만 도?
하나에 3만 동.
먹어볼래?
어.
이거 두 개?
어. One, one.
아, we don't like.
No, no.
We don't No, no, no seafood.
We don't like. No, no. 아, finish, finish.
Okay, finish. Okay, thank you.
오케이.
20 만도?
21?
22만 도.
21? 21.
1, 1, 2, 3, 4, 5, 6, 7.
어, 21만 동.
21. 여기 어서오세요.
네.
진짜 진짜
와우. 소매치기를 조심하래.
I like right.
안녕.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아, 어디 뭐 하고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저희는 <laughs> 선짜야시장 푸드.
네.
네, 지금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응. 원래
야, 맛있다. 응. 음.
응?
그래? 뭐가 이상해?
아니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맛있잖아. 바람 선선한 거 봐라.
야채랑 먹으니까 개 맛있는데?
음,
그래?
근데 맛이?
너네 야채는 되게 좋아하구나.
이거 버섯?
파프리카 맛있어.
아니,
와, 파프리카 진짜 고소하다.
안 아프면 더 잘 먹을 수 있는데.
뭐야 너? 너 혓바늘 왜 넣었어?
전 씹었어.
씹었다고.
몇 번 씹었어.
근데 씹은 거 또 씹힌다 얘가 맞지?
어.
부어올라서. 음.
반새우 먹어볼래?
응.
아.
반새우 두 개? 그럼 너네 먹고 싶은 반새우, 아니 저거 치킨 뭔데?
잠깐, 나는 소고기랑 돼지고기 그 오늘은 이렇게.
뭐라고?
소고기랑 돼지고기가 맛있었다?
아, 그래?
아닌가?
뭐가 소고기인지 뭐가 돼지고기인지 모르는데.
그러면
아, 또 물어봐야지 뭐. 나 돼지 좋아.
나는 돼지 야채.
나도
돼지 야채, 돼지 야채? 돼지 야채.
알겠어, 되지.
나는 그럼 소고기 먹게. 네? 반새우 두 개인데.
Two.
아, 이거 좋다.
Honey, honey, do you know ring?
어, 쏘리 쏘리.
망고 바로 앞에 허윤지.
망고, 망고. 망고 먹고 싶어. 망고.
Guava juice the best seller.
야, 나 망고 주스 먹을래.
Guava, 맛있어도.
맛있대.
아, 근데 나 망고.
맛있어.
그럼 망고 먹자, 우리. 망고 먹기로 했으니까.
망고, 망고. 30.
<laughs> Thank you, real mango juice. Thank you.
그리고 살짝
뭐야? 망고 그건가?
망고 껍질 같은 거 같아.
어, 맞아.
어때, 얘?
와, 이거 진짜 생생생 과일이다. 그 과일의 당도야.
진짜 과일?
Good. 맛있어요.
잠깐만, 이거.
야식으로 과일 시켰는데 이게 뭐라?
어찌?
이거 얼마라고?
4만 원.
4만 원치?
한 3만 6천 원?
Flexing으로 이렇게.
과일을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개를 4만 원.
7개 4만 원씩 했어.
와.
뛰어, 빨리 뛰어.
야.
신발 신어.